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서 말씀입니다. 창세기 14장, 창세기서 14장 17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4장부터 17절, 창세기 14장 17절부터 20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아멘. 우리 오늘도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사랑 고백 나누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사랑 고백 나누었나요? 네. 성경을 읽다 보면 구약에서 예수님, 신약에 나타나실 예수님을 예표하는, 보여주는 인물, 예수님의 그림자 같은 그런 인물들이 순간순간 등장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인물이라고 특정하게 특징지어서 말할 수 있는 인물도 있고 그렇지 않은 인물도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여호와께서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이어가는 그 말씀 속에서 갑자기 똑같은 분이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되어질 수 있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사자가, 이게 혼합되어서 나타나는 부분이 종종 구약 성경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주의 깊게 읽지 않으면 이것도 발견할 수가 없죠. 근데 이 여호와의 사자가 갑자기 나타나는 이 여호와께서로 시작돼서 중간에 여호와의 사자가, 여호와의 사람이 이렇게 나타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그 사자가 누구인지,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구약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그 모습이 인간으로 나타난 그러한 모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성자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도 나타나 계신 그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역을 이끌어가고 계셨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 삼위 되신 하나님께서 주님의 사역을 인도해 나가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실제적인 인물 속에서 예수님을 예표하였던, 예수님의 그 그림자로 표현되었던 인물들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들이 다윗과 요셉입니다. 모든 환경적 고통, 인간적 단절, 누명과 억울함으로 땅 밑 깊은 곳까지 내려가 그 어둠의 고통을 경험해야만 했던 요셉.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것이지만 그는 그 모든 고통과 억울함과 어둠의 시간을 뚫고 이집트의 총리로 세워짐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온 세상이 말라 죽어가는 그 죽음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함으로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씨가 보존되어지게 하는 역할을 하였던 것이지요. 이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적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나이에서부터 온갖 시기와 질투의 도가니에서 마치 살아날 가능성이 없을 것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았지만 그 인생 전체의 삶은 생명의 삶을 살았던 것이지요. 수많은 이방민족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었던 인물, 그가 바로 다윗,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 인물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역시 구약 속에서 나타난 예수님의 현현, 예수님을 나타내는 인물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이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은 신약에서 등장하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그 사역을 암시해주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멜기세덱을 통하여 본 예수님의 사역, 어떻게 이 본문에 등장한 멜기세덱의 그 모습을 통해서 몇 천 년 후에 등장하실 예수님의 사역을 알 수 있는 것입니까? 이 시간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를 여러분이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의 그 사역을 발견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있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달음으로 예수님 붙잡으시고 이 믿음의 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헤어진 이후에 이 조카 롯이 가나안 북방 연합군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가게 된 그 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조카 롯의 가정이 가나안 왕들의 전쟁 속에서 무고하게 포로로 잡혀가게 된 것을 아브라함이 전해 듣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이 318명의 훈련된 병사들, 군사들, 자신이 훈련하였던 그 군사들을 이끌고 그 가나안 땅을, 가나안 왕들을 찾아 나서는 거죠. 왜요? 조카 롯과 그 식솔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리고 싸워서 전쟁에서 이겨서 가나안 왕의 손에 붙잡혀 있었던 룻의 가족들 다 취하고 빼앗고 다시 구원하여서 돌아오는 길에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나는 그러한 내용의 말씀이죠. 그런데 갑자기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이 이 아브라함 앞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축복하는 것이죠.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내용의 말씀입니다. 과연 이 멜기세덱이 누구일까? 여러분, 멜기세덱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히브리서 7장 1절부터 3절까지에서는요, 이 멜기세덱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제가 한번 읽을게요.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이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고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런 무슨 말씀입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멜기세덱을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과 동일한 인물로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 멜기세덱과 예수님을 연결시켜서 멜기세덱을 예수님의 현현, 예수님의 그 그림자라고 소개해주는 말씀이 성경에 몇 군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시편 110편 4절과 히브리서 6장 20절 말씀이 대표적이죠. 말씀을 좀 더 쉽게 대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한 이 멜기세덱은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난 이 아브라함은, 멜기세덱 앞에 서 있는 이 아브라함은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보면 좀 더 이 본문 말씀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이제 말씀을 보시면서 오늘 멜기세덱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구체적인 사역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18절 한번 읽겠습니다. 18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아멘. 살렘왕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앞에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물론 전쟁을 막 치르고 조카 롯의 식솔들을 모두 빼앗아 되찾아 돌아오는 이 아브라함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피곤함과 허기짐을 해결할 수 있는 음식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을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갈 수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멜기세덱이 예수님의 현현이라면 이 떡과 포도주는 예수님과 연결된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이 예수님의 현현, 이 예수님의 현현이라면 이 떡은 주님의 몸인 십자가에서 매달려 찢겨주신 주님의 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피인 이 포도주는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모두 쏟아주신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떡과 포도주를 들고 멜기세덱이 나온 그 모습이 떡과 포도주를 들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과 우리는 일치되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십자가입니다. 우리 죄를 위해서 찢어주시고 흘려주신 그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사역으로 우리 앞에 서 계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다는 이 말씀의 뜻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십자가를 들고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 그 이름 그대로 우리 앞에 찾아오신 예수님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이 일을 위하여 내려오셨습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들만이 질 수 있는 십자가를 몸소 지기 위해 이 땅에 내려와 우리 앞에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우리 죄 때문에 말입니다. 이렇게 나타나신 예수님에 대하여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자신의 죄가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 한 마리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요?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또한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요한은요, 요한계시록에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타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계시록 1장 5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만나시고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아멘. 떡과 포도주를 들고 있는 이 멜기세덱의 모습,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주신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 그 모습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고 우리를 평강 가운데 인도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떡과 포도주를 들고 나타난 이 멜기세덱을 통해서 우리는 몸을 찢으시고 피를 모두 흘려주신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심으로 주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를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도 그 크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의 뜻을 따르며 주님이 주시는 사명을 향하여 힘있게 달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멜기세덱을 통해서 구약에서 소개된 예수님의 모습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읽었던 18절 말씀에 보면 멜기세덱을 소개하는 글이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멜기세덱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아멘. 어떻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으로 찾아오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인 인간 사이에 있는 너무나 큰 차이를 메워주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존재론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세계에 있는 사람들 중에 가장 뛰어난 사람이라 하더라도 75개 인구 중에 유일하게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그 재력이 70억 인구보다 가장 많다 할지라도, 능력이 가장 뛰어나다 할지라도, 가장 높이 존재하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달나라도 가고 온 우주를 마음대로 활보할 수 있는 능력과 재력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없는 이 인간은 결국 죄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 지옥으로 가는 것이 정해진 운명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존재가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런 인간에게 제사장이 필요했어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제사장은 어떤 존재여야 하는 것입니까? 거룩한 존재, 죄가 없는 존재. 인간 중에는 그런 사람이 없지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 없으시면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존재, 영원한 제사장으로 하나밖에 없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제사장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그분을 믿는 그 믿음으로 그분이 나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십자가에서 모두 지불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의심 없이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결코 하나 될 수 없었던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가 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다른 것은 모두 잃어버릴 수 있어도 괜찮아요. 잃어버려도 괜찮아요. 그러나 나와 하나님 사이에서 중보자 되어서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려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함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하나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요, 멜기세덱을 통하여 본 예수님의 모습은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모습입니다. 따라 하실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아멘. 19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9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아멘. 멜기세덱은요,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동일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을 이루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여 주셨을 뿐만 아니라 여기까지도 너무나 감격스럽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정도로 기쁘고 감사한 그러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은혜는 뭐냐면 예수님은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멜기세덱을 통하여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역, 마지막 세 번째 사역은요, 그의 백성에게 축복하시는 사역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명확합니다. 구원입니다. 생명입니다. 영원한 약속의 성취입니다. 또한 오늘 멜기세덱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풍성한 은혜를, 풍성한 축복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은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오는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 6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골고다 그 험한 길을 걸어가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에게 치유를 허락하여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은혜를 흘려보내어 주시기 위해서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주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축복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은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부요하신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풍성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친히 그 부요함을 버리셨습니다. 왜요? 우리를 부요케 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그 부요함이 우리에게 흘러오게 하기 위해서 그 부요함을 버리셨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 부요하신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3장 26절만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25절 26절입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3장 25절 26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땅의 축복의 씨로 그리고 복의 근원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종을 세워, 그 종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는 주님을 영접한 주님의 자녀들에게 복 주시며 축복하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흘러오는, 예수님으로부터 흘러오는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까? 마지막에 읽었던 우리 사도행전의 힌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는 방법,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의 자녀된 자의 모습으로 악함을 버리고 돌이켜 주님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게 될 때 주님이 축복으로 응답해 주신다, 채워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구약에서 예수님의 그림자로 소개된 멜기세덱의 모습을 통하여 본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나타나신 예수님, 그 살과 피를 모두 찢으시고 흘려 보내어 주신 은혜의 예수님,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은혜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되어주신 예수님, 하나님과 나와 하나 될 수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연결시켜 주신 분이 바로 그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어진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며 축복하여 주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깨달아 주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모습으로 각각 죄악에서 돌이켜 악한 생각이라든가 마음이라든가 그 어떤 모양으로든지 악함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늘 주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 살아가시는, 그리고 이 축복된 삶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